20분 남았네. 좋지.
네.
이거 좀 가려야겠다. 아, 너 학원 안 왔다고 하면은 막 엄마가 전화하셔가지고 막 혼내시는 거야?
그럼 전 전화를 안 받고 게임을 해요.
혼낼 줄 알고?
네. 그러면 다음날 전화가 오면 또 안 받아요. 그럼 이제 엄마 카톡으로 전화 안 받으면 더 혼난다 해요. 그래도 안 받아요.
예.
그리고 엄청 혼나요.
그리고 또 주말에 이제 만나서 혼나는구만. 요. 자, 뭐 하는 거냐면은 이런 거 하는 거야. 괄호를 제곱했기 때문에 이 괄호 안에 있는 애들 모두 다 제곱해주면 된다.
네.
그러면 마이너스, 그렇지.
플러스.
플러스로 바꿔놓고 해. 그럼 2의 제곱 4.
네.
x 3의 2제곱 뭐지?
5 제곱 6제곱.
6제곱이야. 곱해야 돼.
네.
그러면 얘는 y는 그렇지.
2A.
이렇게 쓰면 돼. 이거는 b가 뭔지 모르네. 그럼 우선 애매하네. 이거 마이너스 x의 b제곱 이렇게 써놓을까? 이 마이너스가 이 b가 플러스인지 아니 짝수인지 홀수인지 모르니까.
네.
그 다음 y의 3b 이렇게 써놔. 여기 cx의 10제곱 y의 16 이렇게 됐어. 자, 이제 보자. X가 말이죠. 6제곱인데요.
네.
10제곱 됐죠.
네.
그럼 얘가 몇 제곱 돼야 돼요?
4.
그렇지, 4지.
네.
밑이 같은 놈들끼리 곱할 때는 지수끼리 더한다고 그랬잖아.
네.
그럼 b가 4네. 그럼 얘 플러스로 바꿔도 되겠지.
네.
그래서 오케이, 여기 끝났어. 그러면 얘는 4제곱이고 얘는 12제곱 뭐 이렇게 하는 거야. Y 같은 경우는 2a고 10인데 16 됐어. 어? 뭐야 그러면?
2에 A가 2.
그렇지. A가 2. 그래야 4 더하기 10에서 16 됐죠. 자, 이제 마지막 C. C는 여기 4하고 2라고 곱한 게 4가 되겠네요.
네.
그래서 C는 4, B는 아까 4, A는 2. 이렇게 해가지고 더한다. 10. 이거 하는 거야, 여기가. 알겠죠?
네.
그 뭐 나머지 뭐 다 저기 하고요. 넘어가도 되고요. 오늘 진도를 조금 나가야 돼.
네.
저기 숙제가 저기 38, 40쪽까지였으니까 오늘은 이제 41쪽에 214번 이제 한번 해볼게요. 다음부터는
네.
어차피 너 혼자니까 진도를 조금 빨리 하고
네.
숙제할 시간을 줄게.
네.
그게 더 좋을 것 같아, 넌.
3번.
봐봐, 알잖아. 내가 안 풀었는데도. <laughs> 그 217번 해볼까요? 그 직사각형이랑 삼각형 넓이 같다고 그랬으니까 직사각형의 넓이는 10, A 세제곱, B 4제곱이죠.
네.
삼각형의 넓이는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H 곱하기 12A제곱 B의 5제곱인데
근데 이거 나누기, 미리 나누기 2 할 때 그냥 앞에 상수만 하면 돼요. 나누기.
이거 이렇게 6.
근데 B가 줄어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지. 얘가 밑으로 내려가면
됐어.
이거야. 그래서 태양 그리고 예를 들어서 b의 마이너스 1제곱이 있다. 이거 뭔 줄 알아?
음, 네.
b분의 1이야. B의 마이너스 3제곱은 그럼 뭐겠어?
B분의 3.
B의 세제곱분의 1이야. 이 지수가 마이너스면은 분모로 이렇게 내려가요. 됐고, 그 다음에 218번은 이걸 계산하면 그렇게 된다는 건데, 이걸 계산한다는 얘기가 통분하라는 얘기야.
네.
6, 4, 24 이렇게 쓰고 4를 여기다 곱하겠죠. 4를 여기다가 4x 20y.
네. 25.
자, 여기서 조심해야 돼. 여기다가 얼마 곱해? 6 곱하죠. 근데요, 이 마이너스가 있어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 6을 여기다 이렇게 분배를 해주는 거야.
네.
그러니까 여기 뒷부분이 부호가 바뀌어요.
네.
이거 애들 많이 놓치더라고. 그래서 24분의 4x 더하기 20y 마이너스 18x 플러스 6y 이렇게 돼요. 얘랑 얘랑 동류항이라고 하죠, 우리?
네.
마이너스 14x 얘랑 얘랑 하면은 30y 24. 이렇게만 놔두면 될라나?
근데 왜 30i예요?
그러니까 26y지 누가 그랬어?
26y.
어, <laughs> 약분해도 되지 않냐 이거?
네.
숫자 약분 되지?
네.
너 이것끼리만 약분하면 안 되죠?
네.
이거 세 개가 동시에 약분돼야 돼요.
네.
그래서 12분의 마이너스 7x 플러스 13y. 그러면 ax 플러스 by라고 했는데 a는 마이너스 12분의 7이고 b는 12분의 13이야.
네. 네.
마이너스 12분의 7에서 12분의 13을 빼니까요. 마이너스 12분의 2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약분하니까 3분의 5 이렇게 돼요. 헉? 뭐야? 확진자 있다는데? 송파? 잠실동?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응? 잠실동에 사는 23세 여성입니다. 미국에서 입국했습니다. 아, 이놈의 미국 진짜. 아, 안 돼, 이거. 응?
아직도 우리가 2등이에요? 확진자?
아, 그 인원?
네.
송파구, 아니, 저 우리나라에서 송파구가?
아니요, 여기 나라에서요. 전체 나라에서 몇
전체 나라에서? 아니요.
2등이라고, 저번에 2등이라고 했는데.
옛날에 그랬지. 지금 뭐 장난 아니야. 미국이랑 이탈리아 이쪽은 확진자도 많지만 사망자도 엄청 많아. 우리보다 훨씬 많아. 인구가 많으니까 우리보다. 장난 아니야 지금 다른 나라들은. 근데도 마스크 안 쓰고 다녀. 미국은 마스크 하나가 뭐 2, 3만 원 한대요. 이거 하나가. 솔직히 돈 없는 사람은 사지도 못하지. 그리고 치료비가 많이 든대. 우리나라는 거의 공짜거든. 걸리면 치료가. 42조 222번 가자. 이건 뭐냐면 이제 덧셈 뺄셈 하는 건데 동류항끼리 하는 거야.
네.
우리가 이런 애들을 몇 차라고 그래? 이게 2셋이면 2차라고 하지?
네.
그럼 이렇게 2차로 된 식이 되니까 얘는 2차 식이라고 이제 하는 거고요. 자, 빼기니까 부호 바뀌죠 이제. 얘는 3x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5x고 얘는 플러스 4 이렇게 돼요. 동류항끼리 계산하니까 7x제곱이고 얘끼리 하니까 마이너스 8x고 1과 4 하니까 5. 끝. 겁나 쉬워. 그러니까 여기 시간 때우기 딱 좋아. 공부하는 티 내면서. 그래서 2번 정답. 226번을 이제 할게. 나머지 상이 없어서 상만 선생님이 할게. 226번은 아, 이거 애들이 또 많이 틀리죠. 왜 틀리냐면요, 부호 때문에 틀려요.
뭐 계속 바꿔야 돼.
그래서 틀려.
근데 찍으면 되잖아요. 마이너스 플러스. 아, 맞나 숫자가?
응? 이게 AX야. 이제 어떤 애들 이렇게 한다? 봐봐. 너도 이렇게 하나 모르겠다. 마이너스니까 얘는 마이너스지?
네.
얘는 플러스지? 그럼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요가 마이너스요?
아니죠. 이 마이너스를 얘한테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걔한테도 해줘야 돼요.
그럼요.
그럼 플러스.
대괄호 안에 있는 애들한테는 이 마이너스를 다 해줘야겠지.
네.
그래서 여기에 사실 마이너스가 이제 숨어 있는 거야.
네.
그럼 그 마이너스가 이제 얘한테 하니까 2x. 얘는 마이너스 3y. 자, 그럼 여기 뭐가 돼요?
플러스.
그렇지. 그래서 4x, 3y 이렇게 한 방에 해버리는 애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조금 실수를 할 때가 있어요. 원래는 소괄호 먼저 하고 여기 앞에 있던 마이너스 얘부터 하고 그 다음 중괄호, 그 다음 대괄호, 이 순서로 하는 거야 원래는.
네.
선생님이 그렇게 좋은 걸 알려준 건 아니야 지금. 자, 3x, 2x, 5x, 4x. 근데 태양이 스타일이면 이렇게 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원래 이상한 방법으로 하는데.
아, 너 이거보다 또 이상한 거 있어?
아니요, 그냥 다른 문제 그냥 아무거나 풀 때도 그냥 이상하게 대충 때려 맞춰요.
아. 그래서 9하고 1이니까 정답은 10이 되겠다. 3번. 그래서 한번 밑에 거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봐. 쌤처럼.
네. 아, 앞에 있는 걸로 한 번에 다 하는 거예요?
그치.
4x 마이너스 5x, 5x 플러스 3y 플러스 2x 플러스 4y.
다시 4x 마이너스 5x 플러스 3y 플러스 2.
2x.
아, 아니죠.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y 그래야 돼요.
근데 한 번에 하면 마이너스 없어지지, 플러스 되잖아요.
아, 봐봐. 이렇게 해서 실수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있는데 이 마이너스는 얘한테 하니까 얘 마이너스 5x고요. 이 마이너스는 얘한테 하니까 플러스가 된 거야.
네.
그러면 3y고 그럼 플러스였는데 그게 또 얘랑 하면은 마이너스 되잖아.
네.
그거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앞에 있는 거 한꺼번에 하는 건 아니에요. 네.
4. 그래서 애들이 실수를 많이 해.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는 끝까지 살아있는 거라고 보면 돼.
네.
이 마이너스는 끝까지 살아있고 그래 이렇게. 그럼 뭘까요 답이? 앞에 4x 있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y.
그렇지. 오케이. 자, 230번. 어떤 식에서 그걸 뺐더니 걔가 되었다. 이때 어떤 식을 A라고 놔. 이걸 뺐대. 그랬더니 얘가 되었다. 저 A 구하는 거야. 이항하라는 얘기.
더하면 돼요.
어?
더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이 식을 이쪽으로 넘기면 A만 남으니까 결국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뀌어서 얘랑 얘를 더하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거에서 이걸 뺐는데 얘가 됐으면 얘랑 얘랑 더하면 얘가 되는 거잖아요.
네.
더하는 거야. 이거 두 개 더해봐. 그럼 3x제곱이지?
네.
두 개 더하면은 플러스 3x. 두 개 더하니까 7. 이게 A다. 그래서 2번이네. 쉽네. 쉬우니까 넘어갈게. 234번 가자. 태양이 연습 안 해도 돼. 이건 무슨 문제냐? 234번은.
어,
분배합치 하라는 거 아닌가?
네.
맞지? 자, 이거 분배하면은 마이너스 6에 x 세제곱.
네.
분배하면은 플러스 3x제곱. 분배하면은 플러스 9x. 그래서 ABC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플러스 9니까 0이다. 3번. 여기는 아무튼 그냥 방정식 이런 거, 지수 계산하고 하는 거 뭐 이런 거 연습하는 거라 보시면 돼요. 넘어가도 되겠어요? 238번?
네.
12a 제곱 b 마이너스 8ab 제곱 더하기 4ab 나누기 3분의 2ab인데 태양아, 이 ab는 어디 있는 거야? 분자랑 곱해지는 거야? 분모랑 곱해지는 거야? 이 ab는?
분자.
그러니까 이거 쓸 때 3분의 2ab라고 이렇게 써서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되니까 2ab분의 3 이렇게 써야 돼.
밑으로. 네.
내가 왜 이렇게 설명하는지 알지? 이거 애들 막 밑에다 쓴다.
네.
이제 이거 분배 법칙인데 이거 하나 하고 마칠게요. 얘 다 분배하면 돼 이렇게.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한다는 얘긴데 2ab로 이거 하니까 6a 남죠?
네.
18a고요. 얘랑 얘랑 하면은 4, 12 b네요.
네.
그 다음 얘랑 얘랑 하면은 6이네요.
네.
끝. 그래서 2번 3번 정답. 그럼 우선 숙제는 241번까지 하는 걸로 할까요?
네.
응. 아까 214번부터 했었네. 214번부터 241번까지.
네.
됐어요? 끝났어요.
네.